허리 통증 때문에 앉아 있어도 서 있어도 괴로우신가요? 매일 아침 10분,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운동으로 허리 통증을 확 줄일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효과적인 허리 운동 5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1. 골반 틸트. 바닥에 누운 상태, 무릎을 세우고 골반을 움직이는 자세. 첫 번째 운동은 골반 틸트입니다. 허리 주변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주고 척추를 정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매트 위에 등을 대고 누운 후 무릎을 세웁니다. 숨을 내쉬며 골반을 살짝 들어 올려 바닥에 허리가 닿도록 만듭니다. 5초간 유지하고 다시 원래 자세로 돌아갑니다. 10회 반복하세요. 2. 무릎 당기기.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기는 동작. 두 번째는 무릎 당기기 스트레칭입니다. 허리 근육의 긴장을 완화하고 유연성을 높여줍니다. 무릎을 가슴 쪽으로 천천히 당기고 양손으로 감싸 10초간 유지하세요. 반대쪽도 반복합니다. 각각 3회씩 실시합니다. 3. 고양이소 자세. 세 번째는 요가에서 유명한 고양이소 자세입니다. 척추를 부드럽게 움직이면서 유연성을 회복하고 허리 통증을 줄이는 데 탁월합니다. 무릎과 손을 바닥에 대고 숨을 들이쉬며 허리를 아래로, 머리를 위로 들어줍니다. 그리고 숨을 내쉬면서 등을 둥글게 말아줍니다. 10회 반복하세요. 4. 브릿지 운동. 누운 자세에서 엉덩이를 들어 올리는 자세. 네 번째는 브릿지 운동입니다. 엉덩이 근육과 허리 근육을 함께 강화해주는 핵심 운동이에요. 무릎을 세운 채 누워서 엉덩이를 천천히 들어 올립니다. 어깨에서 무릎까지 일직선이 되도록 만든 후 5초간 유지, 10회 반복합니다. 5. 아기 자세. 무릎 꿇고 몸을 앞으로 늘리는 자세. 마지막은 휴식과 회복에 탁월한 닭이 자세입니다. 척추를 편안하게 이완시켜주는 포즈예요. 무릎을 꿇고 엉덩이를 뒤로 낮춘 뒤 이마를 바닥에 대고 팔을 쭉 뻗습니다. 30초 동안 호흡하며 유지하세요. 정리 및 주의사항. 이 5가지 운동을 매일 10분씩 반복하면 허리 통증이 점점 줄어들고 더 편한 일상을 누릴 수 있습니다. 단, 운동 중 통증이 심해지거나 이상 증상이 느껴진다면 즉시 중단하고 전문가의 상담을 받으세요. 작은 습관 하나가 삶의 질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. 지금부터 매일 10분, 나를 위한 시간을 가져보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허리 통증에 대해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